안녕하십니까. 시사의 맛집 시사갑TV입니다. 어제 11일 첫 방송된 TV조선 미스터로또 보셨습니까? 첫 방송부터 대단했습니다. 닐슨 시청률 조사를 보니까 최고 9.9%가 나왔습니다. 모든 방송 예능 중에서 같은 시간대 1위를 기록했습니다. 어제 방송에서는 미스터트롯2 톱7과 또 이 황금기사단 7명이 다채로운 그 스페셜 무대로 꾸며졌습니다. 어떻게 빵 터지고 아슬아슬했는지 쭉 함께 보시겠습니다. 어제 미스터 로또는 미스터트롯2 이 톱7과 이 박서진, 김용필, 재하 등 이 황금기사단 7명이 노래방 대결을 펼쳐서 이 로또 당첨의 기회를 얻고 이 기회를 통해서 팬들에게 황금 굿즈를 선물하는 형태로 진행됐죠. 첫째 황금기사단 용병으로는 탑7에게 복수혈전을 펼치고 싶은 강력한 트롯 전사 송민준, 추혁진, 윤준협, 황민우가 출격했죠. 아무래도 어제 방송에서는 이 안성훈과 박서진의 그 다시 만남과 이 데스매치가 압권이라고 보여지는데요. 평소 절친으로 알려진 이 두 사람은 이 미스터트롯2 데스매치에서 운명이 갈렸었죠. 당시 안성훈이 박서진을 지목했고 그 대결에서 안성훈이 이겼던 것인데 이로 인해서 박서진은 그때 이제 보따리를 싸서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고요. 이후에 이제 안성훈이 미스터트롯2 영광의 진을 차지를 했고 그래서 박서진은 얼마나 더 마음이 아팠겠습니까? 이런 사연을 안고 있는 두 사람, 어제 미스터로또 첫 회에서 박서진은 안성훈 너 나와 내가 왔다 라고 외치면서 무대에 등장했고요. 이 당황한 안성훈이 어쩔 줄 몰라 하는 사이에 박서진은 전매특허죠. 이 장구 퍼포먼스하고 간드러진 노래를 불러서 무대를 꽉 채웠습니다. 그런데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사태가 발생했는데요. 이 한껏 흥이 오른 가운데 이 박서진의 장구채가 부러진 것이죠. MC 김성주는 무섭다, 시작부터 과열됐다고 말하면서 이제 혀를 내둘렀는데 이때 옆에 있던 붐이 안성훈에 대한 회초리라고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하면서 이 패자했던 이 박서진 편을 들어서 웃음바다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이 안성훈을 향한 이 박서진의 리벤지 매치 결과는 박서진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 하지만 귀여운 신경전을 벌이던 이 두 사람은 이 소명과 김정아의 최고 친구 이 노래를 환상의 호흡을 맞추며 부르고 그래서 듀엣 무대를 해피엔딩으로 완성했습니다.
진혜성과 재하의 대결도 볼만했는데요. 다수의 경연 프로그램에서 경쟁을 펼치면서 누구보다도 끈끈한 친분을 유지하고 있는 두 사람이죠. 하지만 어제 이제 재하는 대결 상대로서 망설임 없이 진해성을 지목했고, 그것은 이 설익의 기회를 한번 갖기 위한 것이었죠. 알고 보니까 두 사람은 그동안 방송을 통해서 붙은 이 전적이 4번 모두 진해성의 승리로 끝났었습니다. 어제 재하는 이 미스터트롯2에서 진해성이 불러 화제를 모은 임영웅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이제 골라서 정말 이 고음과 감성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. 반면에 진해성은 이 정통 트롯 끝판왕으로 불리죠. 진해성답게 어제 나훈아의 3호 무대를 불렀고 결과는 진해성 승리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진해성이 5전 5승 전승을 거뒀죠. 그런가 하면 미스터로또를 촉촉한 감성으로 물들인 진욱과 송민준의 무대에도 주목을 받았는데요. 미스터트롯2 이 톱7 결정전 당시에 진욱은 7위, 송민준은 8위를 했죠. 그래서 한 끗 차이로 운명이 이제 갈렸었는데 어제 데스매치에서 감성 대결을 벌인 결과 진욱이 승리했습니다. 또 나상도와 황민우 대결에서는 황민우가 삼촌뻘인 나상도를 이겨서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또 이 화려한 비주얼 대결을 벌인 그 트롯 카사노바 윤준협과 그 화려보이스 박지현의 대결이 정말 또 볼만했는데요. 결국 기럭지가 긴 이 윤주엽이 이겼습니다. 또 이 추혁진과 조선의 남자 최수호와의 대결에서는 최수호가 조선을 사수하듯이 승리했고요. 또 이 막내 13살의 박성훈과 48살의 맏형 김용필의 대결에서는 이 박성훈이 이겨서 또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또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두 MC의 활약인데요. TV조선의 다수 예능 프로그램을 탄생시킨 최강 콤비 김성주와 붐이 미스터로또를 위해서 2MC로 뭉치게 한 것, 이것도 이 팬들을 위한 몸부림으로 보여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마무리입니다. 미스터로또가 높은 관심을 끌면서 시청률도 대박을 치고, 그래서 이 흥행 가도를 달릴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이제 얻었다고 보겠는데, 특히 트롯스타들이 누가 누가 잘하나 이 노래 대결을 통해서 팬들에게 황금 굿즈를 선물하는 이러한 예능, 그래서 팬도 좋고 트롯스타도 좋고 님도 보고 금도 따고 뭐 이런 거죠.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어제 프로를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 정치권이 허구한 날 싸움으로 세월을 탕진할 게 아니라 국민의 기쁨을 위해서 선의의 경쟁을 벌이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말이죠. 어제 공연에서 이 가수들이 어떻게 하든 이 팬들에게 이 황금 굿즈를 선물하기 위해서 노래 잘하기에 집중하듯이 우리 여야 정치권이 이 국민에게 어떤 선물을 안길까를 이제 항상 마음에 두면서 이제 충실하게 일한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봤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밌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잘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